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야채용 브러쉬를 소개해 드릴게요. 조셉조셉에서 나온 건데요. 원래 용도가 야채용은 아니긴 한데 야채용으로 아주 딱입니다. 솔로 된 것은 망가지거나 끝에 홈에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데 이것은 요 핀 하나하나가 부드럽지만 형태가 망가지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고 일체형이라 홈이 아예 없어요. 한쪽 면은 얇고 부드러운 브러쉬, 반대쪽은 굵고 제법 단단한 브러쉬니까 재료들의 무르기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특히 빛을 발할 때는 오이나 레몬같이 겉이 울퉁불퉁하고 껍질째 쓰는 재료를 닦을 때인데요. 보통 소금으로 많이 닦는데 닦다 보면 소금도 아깝고 소금이 날카로워서 자칫하다가는 야채에도 흠집이 나고 손이 베이기 십상이죠. 이걸 쓰면 소금을 안 써도 구석구석 뽀독뽀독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Dishwasher 가능 제품이라 사용 후 세척도 정말 편하고요. 판매처는 TJ맥스나 홈구즈가 제일 저렴하지만 없을 때가 많아서 아마존을 추천드립니다. 이 형태 말고 봉에 끼워 쓰는 용도의 긴 버전도 있는데 그것도 게나 굴을 닦을 때 정말 좋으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